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를 해보는 건데 저번에 했던 거예요. 또 한번 다시 하는 겁니다. 복습하는 거죠. Patch 아시죠? 자, 우리가 patch 문법 시간에도 많이 했죠. 어, 땜빵 하는 거, 어, 땜빵 하는 거. Patch 문법이 있었죠. 어, 일반적인 문법으로 안 되는 거를 쪼가리로 때우듯이 patch, hung up, 뭐 이런 거죠. Patch, patch through 연결하는 거예요. 보통은 put through죠. Put through 연결하는 거, 뭐뭐는 뭐뭐에게 연결해 주는 거. 이것을 patch through로 쓰기도 합니다. Yes, sir. 예, 선상님. 예, 예, 전하. We've been 전하까지는 예, 시종장님. 사실 시종장이에요. 뒤에 나오지만 camerlengo가 챔벌린에서 온 거예요. 챔벌린. 어, 시종, 시종장, 뭐 행정관쯤 대빵쯤 되는 건데 아무튼 뭐 음, Yes, sir. We've been trying to trace him. 에, 십 분 동안, for ten minutes, 십 분 동안 그를 추적하려고 해왔어요. 그렇지만 get nothing, 아무것도 못 얻었고요. 어, but spray, 이 스프레이는 display, 여기 dis에서 D가 빠진 거예요. Display 준말이에요. 스프레이. 에이, 스, 이 pray는 여기서 precare. 우리 precare는 꼭 알아야 되는 단어라 그랬죠. 접는 거. 그래서 우리 imply 있죠. 아, 함축하다 그런 뜻으로도 쓰이는데 에, pry 접어 넣는 데서 함축하는 거죠. 슬쩍 접어 넣어서 말하는 거니까. 에, 그다음에 ferreting 이것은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어, 흰담비, 쪽제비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수색하는 걸 말해요. 따라서 수색을 펼치고 있어요. 이런 거죠. 이거는 dis play나 똑같아요. L자는 두 번 발음한 거죠. Dis play니까 이건 splay, splay 거죠. He must know we can't touch him. 우리는 어, 그는 우리가 그 그하고 연결 우리 그 그를 연결할 수 없다는 거를, 우리가 그를 잡을 수 없다는 걸 알아요. 왜냐하면 he refused to hung up, 전화를 끊는 거, until speak to 아, 여기 주어가 뭔가 하나 빠졌네요. 보니까 until he speak to the camerlengo 뭔가 있어야 되겠죠? 어, 오타가 났네요. 시종장하고 얘기될 때까지는 전화를 끊, 끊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우리가 그를 잡을 수 없다는 거, 터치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랬더니 patch him through. 아, 시종장이 요구했다는 거, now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Put을 대신해서 한 단어를 쓰시오 이렇게 된 거죠. 자, 내려가 보죠. 음.
내려가 보면은 뭐 별거 없고요. Splay, 어, 펼치다, 벌리다 이런 뜻인데 이게 펼치다, 벌리, 벌리다, 바깥쪽으로 벌어지, 벌어지게 하다, 어, 뭐 벌어지다 자동사로도 쓸 수 있는데 display는 에, 영어에서 이게 원래 디스플레이의 뜻인데 이 단어가 줄어든다, 줄어든 단어. 그래서 splay는 display의 준말에서 나온 거예요. 우리가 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우리가 흔히 스프레이 그 뿌린다 그러죠? 머리 이렇게 딱 하고 분무하는 거 있죠. 뿌리는 건 전혀 다른 단어예요. 이건 Germanic 어원이기 때문에 별로 도움도 안 돼요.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죠. 이거 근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거죠. 이건 스프레이, 스프레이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고, 요거는 에, 다르죠. 요거는 dis, 요거는 display, display 이렇게 L자 두 번 발음해서 디스플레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디스플레이 하는 거 이거 발휘하다, 과시하다 이런 건데 이것도 뭐 복잡해요. 뭐 어쩌고 저쩌고. 음, precare에서 온 단어예요. 어, precare에서 어, 어, 접다라는 뜻만 아시면 돼. 불어가 어쩌고 저쩌고 돼 있는데 이거 복잡한 거예요. 무시하고 그냥 예, 우리가 흔히, 흔히 접하는 디스플레이가 아니고 예, 예, 이거는 접힌 것을 펼치는 데서 imply하고 같은 거죠. 어, 이해되시겠죠? 예. 요 display하고 스펠링 요거 좀 잘 구분해 줘요. 요거는 display인 거고요. 요건 예, 음, 접힌 것을 펼치는 데서 온 단어라는 거. Ferret. 뭐 어쩌고 저쩌고 굉장히 복잡해요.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저는 흰 담비, 흰 쪽제비, 그 흰이라는 단어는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저 쪽제비라고 외우는 것보다 흰 쪽제비, 아, 흰 쪽제비 탐정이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Camerlengo, 교, 로마 교황청 재정관인데 시종장쯤 되는 거예요. 시종, chamberlain에서 같은 데서 온 거예요. Put through가 연결하다죠. Put me through 이렇게 되면 타동사 스미스 좀 연결해 주세요. She asked to be put through to his room. 방에 연결되어지기를 요청한 거죠. 보통 get through는 뭐뭐와 연결되는데 get은 타동사로도 쓰이는데 타동사일 땐 put을 쓰고 자동사로 get through예요. I can't get through this number. 이 번호는 연결이 안 돼요. At last I managed to get through to one of the manager. 매니저 한 명과 연결이 되다. I could not get through to the police. 경찰과 연결되지 않았다. Telephone line was down. 끊어져 있었기 때문에. Harry couldn't get through to his office. 사무실과 통화가 되지 않았다. Patch through. 연결해 주다는데 초창기 교환원이 연결해 줄 때 접속 코드, patch cord 또는 patch cable, patch panel, 어, 캐치보드 뭐 이거죠. 이렇게 쓰던 데에서 patch를 사용하게 된 거예요. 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얘기하는 예, 아무튼 뭐 I I'm just patching you through. 이건 이제 교환원이 있을 때 쓰는 거고 I patch 이것도 교환원 서비스 부서로 연결해 줬다 그런 뜻이 되겠죠. 별건 없지만 patch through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알아두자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